어, 오늘은 저희 풍경우드테크 주식회사에서 어, 횡성군 청일면에 공사 중인 복층형 이동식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주택은 층고가 오 미터로서 어, 중 이 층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고요. 어, 바닥이 열 평이고 복층부만 무려 다섯 평이나 되는 아주 실용적인 주택입니다. 외부는 지금 물에 아주 강한 쓰기 로고 사이딩으로 시공 중, 시공 중이고요. 내부는 전체 편백으로 어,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가구, 가구 중에서는 싱크대, 그리고 열자나 되는 붙박이장, 그리고 계단장까지 전체적으로 원목으로 저희 공장에서 직접 생산해서 어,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복층 공간이 높이가 이 미터다 보니까 어, 사람이 올라가서 충분히 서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그 안에 지붕에 보이다시피 천창이 있어서 밤에 별을 볼 수 있는 아주 낭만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저희 풍경우드 주택에서는 앞으로 이런 어, 멋진 모던하우스만을 어, 개발해서 보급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